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부터는 사도행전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이라는 말의 뜻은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한 책이다 라는 뜻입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의 12제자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 사도들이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이제 성령을 받고 그 사람들이 이제 전도를 하러 다니죠. 선교를 하는데 어디 어디서 어떻게 전도를 했는지 그 행적을 기록한 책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을 많은 분들이 성령행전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겉으로는 육체를 입은 사도들이 행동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사도들 안에 계신 성령님이 충만하게 계셔서 사도들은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행동을 했고, 또 사도들이 일을 많이 한 것 같지만 사도들 안에 계신 성령님이 사도들을 통해서 일을 하셨다라는 거죠. 전도도 하시고 또 기적도 행하시는 그런 일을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인 사도들이 움직이는 그런 행적이지만 실제로는 성령님의 행적과 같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런 진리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우리 안에 성령님이 충만하게 계셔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만 한다면 우리들의 행적도 역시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성령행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사도행전의 개략적인 내용을 살펴보면요. 이 사도행전을 쓰신 분이 누구냐 하면 누가입니다. 이 누가라는 분은 누가복음을 쓴 그런 분인데 직업이 의사죠. 사도 바울을 따라서 평생 선교에 동참했던 분인데 사도 바울의 주치의 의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몸에 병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마다 진료를 봐주었던 것 같고요. 또 가는 곳마다 바울의 동역자로서 이제 활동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직업이 의사이다 보니까 이분은 자연적으로 그 표현이나 관찰력이 아주 구체적이고 사실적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도 그렇고 사도행전도 그렇고 굉장히 구체적이고 사실적, 또 역사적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수신자가 누구일까요? 이 편지는 누가 받았을까요? 오늘 말씀 1장 1절에 보면 데오빌로요. 이렇게 그 데오빌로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이 데오빌로는 아마 이때 당시에 특정한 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데오빌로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그 사람에게 먼저 누가복음을 보냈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도 기록해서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영적인 의미로는 이 데오빌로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구원받은 모든 성도님들을 의미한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도행전 말씀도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그런 생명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사도행전이 성령행전이라고 그랬으니 사도행전의 전체 주제는 무엇이겠습니까? 성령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행적이니까 이 행적은 결국 복음을 전하는 행적이고 선교의 행적이죠. 성령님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복음 전파와 선교에 대해서도 많은 그런 사실들을 알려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자라고 하는 이런 주제를 갖고 있는데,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성령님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말씀이 이제 시작 부분인데, 이 시작 부분에서 벌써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가 아주 풍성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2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성령으로 명하시고, 성령으로 명하시고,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아멘.
예수님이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계실 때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그 말씀은 성령으로 명하신 말씀이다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 육체의 눈으로 볼 때 예수님이 그냥 육성으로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성령으로 말씀하신 것이다. 그런 뜻이죠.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 내면 속에 성령님이 충만해서 예수님은 성령님께 전적으로 의지하고 순종하는 그런 관계에서 나오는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주시는 말씀, 성령님이 충만해서 흘러나오는 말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존재 양식은 육체의 몸을 가지고 있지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연합되어 있는 <coughs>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을 태초의 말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씀이신 예수님과 성령님이 완전한 연합의 상태. 그리고 예수님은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다 했으니 지금 예수님 한 분만 봐도 삼위일체 하나님이 완전하게 연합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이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천지 창조의 말씀이 나오는데, 거기도 보면 하나님의 영이 수면에 운행하시고 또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창세기 1장 1절에도 보면 성령님과 말씀과 그다음에 성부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완전히 연합된 상태에서 창조의 역사를 이룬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날 우리들에게 지금 말씀과 성령님이 다 주어져 있죠. 성경 말씀도 주어져 있고 또 복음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만 있다 그러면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완전하게 충만하게 자리하는 것이고요. 우리는 영생과 창조의 능력의 주인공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첫 번째 성령으로 행하시고 이런 말씀을 살펴보았고요. 자, 두 번째로 이제 생각할 것은 5절 말씀인데, 너희가 몇 날이 몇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성령 세례를 말씀하시고 강조하셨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는데 또 다른 보혜사, 예수님과 본질적으로 같은 분이죠. 같은 분인데 예수님하고는 다른, 그러니까 2위 성자 하나님이 승천하시고 3위 성령 하나님이 오시지만 사실은 성자 하나님과 속성상 같은 분, 완전히 연합된 성령님이 오시는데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그리고 받아야만 한다, 이런 뜻이죠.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을 강조하시는데 성령을 경험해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계셔야 하나님의 능력이 공급됩니다. 또 필요가 공급되고요. 성령께서 우리 속에 임하셔야 죄의 세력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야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고 성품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야 하나님의 뜻이 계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하는 거죠. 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 할 때 여러 가지 표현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중생과 성령 세례와 또 성령 충만 이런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한마디로 얘기해서 성령님을 실제로 경험하고 실제로 만나야 되고, 그리고 성령님이 자기 안에 계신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 성령님의 존재에 대해서 분명히 알지 못하면 성령 세례 받기를 사모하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두 가지 조건이 나오는데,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있는 곳이죠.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우리가 명확하게 알고 반드시 붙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신뢰하며 사모하며 기도하며 기다리라. 그러면 반드시 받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 성령 세례 꼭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 생각할 것은 오늘 말씀 3절 말씀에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자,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이 땅의 나라에 대한 말씀은 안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영생의 나라고 죄가 없는 나라, 아주 100% 거룩한 나라죠. 영원한 나라입니다. 그러나 이 땅의 나라는 죄가 있고 죽음이 있고 멸망이 있고 이제 그런 나라죠.
그러므로 영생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정부를 세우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고요. 하나님 나라가 도래해야 할 것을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값을 다 지불하신 이 엄청난 사건을 이루신 것이죠. 자, 여러분 어떤 나라를 꿈꾸십니까? 하나님 나라를 꿈꾸십니까? 이 땅의 나라를 꿈꾸십니까? 우리의 내면 세계를 깊이 들여다보고 영생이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말씀인데요. 성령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귀한 계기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눕니다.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인데 우리 안에도 성령 세례를 주시고 성령 충만 주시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행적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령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